안녕하세요. 세무사랑 프로의 사회보험 예수금 관리라는 메뉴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육일 업데이트에 반영되어 새로 추가되었습니다. 이 메뉴는 개인별 고지 내역을 스크래핑한 후에 급여자료 입력에 입력된 사 대 보험료를 대사해보는 메뉴인데요. 스크래핑 부분을 많이들 어려워하셔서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세무회계사무소에서 사용하실 경우 보험사무대행기관인 또는 업무대행기관인지를 확인해 주셔야 하는데요. 보험사무대행기관 또는 업무대행기관을 이 교육 영상에서는 보험사무대행기관으로 칭하겠습니다. 보험사무대행기관은 각 공단에서 보험 업무 대행을 할 수 있도록 승인 또는 인가를 받은 곳을 뜻합니다. 각 공단별로 설명을 드리자면 국민연금의 경우 업무대행기관으로 지정 신청하여 국민연금공단의 승인을 받아야 하고, 건강보험의 경우도 업무대행기관으로 지정 신청하여 건강보험공단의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고용보험의 경우 근로복지공단으로부터 보험사무대행기관 인가를 받아야 보험사무대행기관 업무를 할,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사회보험예수금관리 메뉴의 개인별 고지내역 스크래핑 시 보험사무대행기관일 때 각 기관별로 어디에 있는 자료가 스크래핑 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사회보험 예수금관리 메뉴를 실행해보면 개인별 고지내역 탭에 참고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보시면 각 보험료별로 어디에 있는 자료를 스크래핑하는지 안내가 되어 있고요. 국민연금부터 보시겠습니다. 보험사무대행기관의 사업장 관리번호를 넣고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전체 동의를 체크하고 공동인증을 눌러서 인증서 암호를 넣습니다. 이 인증서의 경우 보험사무대행기관인 본사업장과 위탁사업장 업무를 같이 할 수 있는 인증서여서 이런 창이 떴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알고 가실 게 이 인증서로 본사업장의 고지 내역을 스크래핑 해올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면 홍길동 세무회계사무소가 보험사무대행기관인데 보험사무대행기관 인증서로 홍길동 세무회계사무소의 자료를 스크래핑 해올 수는 없습니다. 사이트에서는 나의 사업장 업무 처리하기로 들어가서 보면 조회가 되실 겁니다. 그렇지만 스크래핑으로는 안 된다는 점 알, 알아두시고요. 보험사무대행기관 인증서로는 위탁사업장의 고지 내역만 스크래핑이 가능합니다. 그럼 위탁사업장 업무 처리하기를 클릭해서 위탁사업장 한 곳을 선택하겠습니다.
국민연금 보험료 결정 내역이라는 메뉴에 국민연금 보험료 결정 내역이라고 있으시죠? 여기를 들어가 보면 수신된 문서들이 있고요. 각 월별로 그 수신된 문서의 이 차 통보서를 스크래핑 해오기 때문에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국민연금의 경우 사회보험료 지원 정책에 따라 지원금이 있는 사원은 해당 지원금을 스크래핑합니다. 지금 조회 화면에서는 안 나오는데요. 이 가입자 내역과 지원금이 있는 경우에 지원금까지 반영해서 스크래핑이 됩니다. 이번엔 건강보험 이디아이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공동인증서를 클릭하고 인증서 로그인을 한 후에 위임 사업장 선택을 클릭해서 위임 사업장 한 곳을 선택하겠습니다. 받은 문서에 고지 내역서가 조회가 됐죠. 전체 보기를 클릭해서 보시면 가입자 고지 내역서 건강으로 되어 있는 문서가 있습니다. 월별로 더블 클릭해보면 가입자들의 내역이 조회가 되고요. 이 자료가 스크래핑 되는 겁니다. 이번에는 고용보험을 보시겠습니다. 토탈 서비스에 들어가서 로그인을 클릭하고 사무대행을 클릭한 다음에 인증서 유형을 선택해서 사업, 저는 사업장 명의 인증서를 선택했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번호를 넣었고요. 인증서 로그인을 합니다. 정보 조회를 클릭하면 개인별 부가고지 보험료 조회라는 게 있고요. 이걸 클릭해 보면 조회할 수임사, 수임사업장의 사업장 관리번호를 넣습니다.
근로자 선택에서 조회를 하시고요. 사원 한 명씩 한 명씩 조회해서 스크래핑이 되기 때문에 일단 한 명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조회를 누르면 네, 근로자 쪽에 부가 정보가 보이시죠? 이 중에서 고용보험에 조회된 내역이 스크래핑 되고요. 국민연금과 마찬가지로 사회보험료 지원금이 있다면 이 부분이 스크래핑 됩니다. 이렇게 각 기관별로 스크래핑 되는 곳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프로그램에서는 이 자료를 어떻게 스크래핑 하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사회보험 예수금 관리 메뉴를 사용하시기 전에 사용하실 사업장이 사업장 등록 메뉴에 등록이 되어 있어야 하고요. 사원 등록과 급여자료 입력 메뉴에도 자료가 있어야 합니다. 개인별 고지내역 탭부터 보겠습니다. 처음 사용하시는 경우 인증서 등록부터 하셔야 되는데요. 동일한에 체크를 해주시고요. 지금은 보험사무대행기관 기준으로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 회사 인증서 저장 이쪽에 체크를 해주시고요. 고용보험 인증서부터 등록하겠습니다. 사업자 구분을 사무대행으로 선택하시고요. 로그인 구분을 선택하셔야 되는데 인증서 유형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해당하는 값을 넣어주시고요. 다음 건강보험 인증서를 등록하겠습니다. 국민연금 인증서도 등록하겠습니다. 국민연금은 보험사무대행기관 사업장 관리번호도 넣어주셔야 됩니다. 저장해 주시고요. 이쪽에 체크박스가 보이시죠? 이 체크박스는 인증서를 삭제하실 때 사용하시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등록된 인증서는 세무사랑 프로에 등록된 전체 회사에 적용이 됩니다. 스크래핑할 사업장이 앞서 설명한 대로 보험사무대행기관 인증서로 각 기관별 이디아이에서 조회가 잘 된다면 스크래핑이 가능합니다. 그럼 스크래핑을 해보겠습니다. 스크래핑할 사업장을 선택하고 스크래핑할 월을 선택합니다. 스크래핑된 데이터가 없다면 이렇게 스크래핑을 실행하겠냐는 메시지가 나오고요. 여기서 예를 누르면 스크래핑이 실행됩니다. 네, 조회가 다 되었고요. 위의 기능키 중에서도 에프 사 스크래핑 이 기능으로 스크래핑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예수금 내역 탭을 보시겠습니다. 개인별 고지 내역에서 스크래핑한 것과 급여자료 입력에 입력된 보험료가 대사되는데요. 대사할 사업장을 선택하고 조회, 대사할 기간, 조회할 기간을 선택하시고요. 조회할 사원을 선택하면 되는데 저는 일부분만 선택하겠습니다. 네, 조회가 이렇게 되었고요. 음, 이쪽에 보시면 색 표시가 된 라인이 있는데 정상적인 차익이 없는 사원은 이렇게 하얀색으로 표시가 되고 있고요. 차익이 발생한 사원에 대해서는 이렇게 핑크 라인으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알려드리자면 개인별 고지 내역에서 스크래핑한 보험료를 급여 자료 입력에 반영도 가능한데요. 급여 자료 입력에서 반영할 급여를 조회하시고 툴바 우측에 보시면 예, 이 기능키 보이시죠? 이공단 개인별 고지내역 불러오기 라는 걸 눌러서 사회보험 예수금관리 개인별 고지내역 탭 이 부분을 선택하시고 확인을 누르셔서 반영할 사원을 선택하시고 아, 여기에 조회되는 사원은 사원 등록에 있는 사원이고요. 이 사원에 대해서 스크래핑된 그 내역이 조회가 되는 겁니다. 반영할 사원을 선택하시고 적용할 항목을 선택하신 후에 적용을 눌러주시면 지금 박선진 씨가 사십오만 원이잖아요. 건강보험이. 자, 보세요. 적용을 누르면 예, 바뀌어 있죠. 이런 식으로 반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사회보험 예수금관리 보험사무대행기관 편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